엄청나게 개선이 되죠. 건조증으로 인한 질염은 그냥 일반 질염이 간지러운 거에 비해 차원이 다르게 간지럽고 고통스럽고 따갑고 걷지도 못하고 살을 베는 것 같다 그러고 정말 힘들어하세요. 그런데 이제 그런 질염도 많이 막아지고 간지러움도 당연히 먼저 잡히게 되죠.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딱딱해져서 이제 각질이 올라온 굳은 살을 원래 살로 돌릴 수가 있다는 거, 핑크빛 살로 돌릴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실 이게 질이 연동운동을 나도 모르게 해서 고여있는 냉을 밖으로 살금살금 빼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질이 딱딱하게 굳어서 건조증이 오면 그 연동 운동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딱딱하신 분들의 경우 내진을 해보면 질이 정말 동굴 벽처럼 딱딱해서 내진도 되게 어렵고 힘들어하시고, 그래서 부부관계도 잘 못하시고, 막상 열어보면은 냉이 엄청 많이 속에 고여있고 그것도 되게 녹색 악취나는 냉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전혀 모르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밖으로 나오지가 않으니까, 속에만 고여있으니까. 근데 그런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되죠. 그래서 만족도는 굉장히 높으신 편입니다.